안녕하세요. 해바라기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애정겹필 사탕을 먹을 건데요. 네, 이게 아기들 이렇게 쭉쭉쭉 빠는 거 그거 같은데 한번 웃기지만 먹어볼게요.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요. 근데 얘는 뭐 딸기 맛 같고 얘는 사과맛 같은데, 아, 여기 써져 있네. 애플. 여기 조그맣게 애플이 써져 있고, 얘는 여기 스트로베리 써져 있습니다. 저는 딸기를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되게 웃기겠다 이거. <laughs> 두둥. 엄청 커. 생각보다 알이 진짜 커요. <gasps> 너무 큰데? 강아지 소리다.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진짜 너무 웃기죠? 그냥 먹을 때는 이거 있죠? 이거 자꾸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, 스트로베리라고 네, 써져 있어요. 맛이 괜찮아요. 이름이 애정겹필입니다. 애정겹필. 이렇게. 이거 말고도 뭐 레몬, 오렌지 네, 그런 게 있어요. 네, 그럼 지금까지 해바라기였습니다. 안녕.